안녕하세요. 클라임 교육입니다. 문법으로 독해 익히기 현재완료 이 부 강의하겠습니다. 자, 완료는요, 뭐뭐 했었단데요. 했다 하면 과거, 뭐뭐 했었다 하면 현재 완료라고 얘기했죠. 근데 완료로 표현할 때는 단어가 세 가지가 와요. 하나는 already는 이미로 해석하고요. just는 막, yet은 아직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한번 예문을 볼게요. 당신은 이미 끝냈었니? 당신의 숙제를요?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두 번째요. 나는 just는 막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나는 막 샀었다. 그녀의 생일 선물을요. 나는 끝내지 못했었다. 먹는 것을요. 아직. 그래서 not yet은 못했다, 뭐뭐뭐 아직 이렇게 해석하죠. 그래서 yet은 아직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네 번째요. 그들은 just니까 막 움직였었다. 새로운 집으로요. 그러니까 이사했었다. 새로운 집으로요. 다섯 번째요. 그 가게는 열지 않았었다. 아직이요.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래서 뭐뭐 했었다. 그러면 has나 have 플러스 피피가 왔을 땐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쭉 뭐뭐가 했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결과는요. 이것도 무시하셔도 돼요. 그냥 뭐뭐 해버렸다, 뭐뭐 했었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 했다 하면 과거, 뭐뭐 했었다 들어가면 이제 완료 구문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예문을 볼게요. 그는 잃어버렸었다. 그의 시계를요. 그러니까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쭉 잃어버린 상태인 거죠. 두 번째요. 그는 가, 가버렸었다. 새, 뉴욕으로요. 나는 잃어버렸었다. 그들을요. 그는 먹었었다. 모든 캔디 바를요. 나는 얻었었다. 많은 무게를요. 올해. 그래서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쭉 뭐뭐 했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이제 현재 완료 진행은요. have랑 has 플러스 다음에 과거 분사인데 그 대신 been 다음에 ing형이 들어와요. 그리고 무조건 진행은 뭐뭐하는, 우리나라 말로 뭐뭐하는 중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뭐뭐하는 중이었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일 번 해석을 해볼게요. 나는 수업받는 중이었었다. 피아노 수업을요. 두 달 동안이요. 그러니까 두 달 동안 계속 받고 있는 중인 거죠. 비 오는 중이었었다. 삼 일 동안이요. 자, 우리는 찾고 있는 중이었었다. 큰 아파트를요. 삼 주 동안이요. 그녀는 말하는 중이었었다. 전화로요. 두 시간 동안이요. 그래서 해석은 이렇게 되는데요. 현재 완료 진행은 have랑 has, 그 다음에 been, 그 다음에 ing가 왔다는 거. 그리고 ing가 오면은 우리나라 말로 뭐뭐하는 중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이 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